에어아시아 페르난데스 회장이 최근 한국인 여성과 백년가약을 맺었다. 에어아시아 회장의 피앙세는 삼십 대 초반 한국인 여성으로 이름은 클로에라고 알려졌다. 청첩장에도 토니와 클로에라고 게재돼 있어 이 여성에 대한 신원은 밝혀지지 않았다. 하지만 현지 매체는 클로에에 대해 삼십 대 초반 여배우라고 보도했으며 한국식 이름과 성은 공개하지 않았다. 이 결혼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은 누군지 너무 궁금하다. 이 년 연애 끝에 결혼이라니. 축하해요. 누군지 그냥 궁금해지네. 에어.